오늘날 세계적인 신학자들이 그걸 착각하는 거예요. 자기가 성경 66권에 대해서 아는 것으로다가 믿는다고 생각하는 건 천만 말씀이요. 바로 신학자들이 기도 안 하고 회개운동, 성령운동 안 하는 그런 신학생들을 만들었기 때문에 오늘날 우리 기독교에도 어둠이 오지 않느냐 이거예요. 공부 많이 한 사람수록 예수 안 믿어요. 자기 머리의 지식을 믿어요. 자기 권위를 믿어요. 예수를 자기 머리에다 가둬놔요. 하나님이 자기 머리에 갇힐 하나님이에요. 신학생들이 앞으로의 살 목적이 하나님의 일을 하기 위해서는 지식이 근본이 아니라 내 지식이 내 가슴의 신학이 되고 가슴의 학문이 되고 무릎의 신앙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가짜 목사, 가짜 교수가 안 되는 거예요. 책 보고 설교집 보고 설교한다? 배운 거 가지고 한다? 그러면 일류대학 나오고 세계적 신학자들이 왜 목회를 못했느냐 이거예요. 그 속에 그리스도의 영이 없기 때문에. 보배로운 믿음이 뭐냐? 바꿀 수 없는 것. 무엇보다도 바꿀 수 없는 보배로운 믿음. 예수 그리스도는 무엇보다도 바꿀 수 없는 것. 그게 보배로운 믿음. 응? 그 세상을 이기는 믿음은 또 뭐예요? 세상은 뭐예요? 세상이지 뭐예요? 그죠? 근데 여기서 말하는 세상은 뭐냐면은 하나님을 배신하고 죄 속에서 사는, 세속주의에서 사는 사람을 세상 사람이다 라고 말했어요. 다시 말하면 자기 자아, 인간적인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죄와 더불어 자기의 안이한 자기의 기준에서 삶을 사는 사람, 그 사람들은 세상 사람이라고 성경에서 말하고 있어요. 그러면 세상 사람을 어떻게 해서 보배로운 믿음을 할 수 있느냐, 세상을 이길 수 있느냐? 저는요, 옛날부터 그걸 자꾸 믿음 믿음 했는데 믿음의 실상의 본질이 뭐냐? 믿음. 하나님 믿죠. 예수 그리스도 믿죠. 생각으로 믿죠. 마음으로도 믿지요. 그러나 행위에서는 어떻게 열매를 맺고 있느냐? 예수님은 그것을 말해요. 본문의 1절에 보면 예수께서 그리스도심을 믿는 자마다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니. 그러니까 하나님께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마다 하나님께로부터 났다. 예수 그리스도가 메시아하고 내 구원자라고 하는 걸 여기서 안 믿는 사람 손 들어봐. 다 믿어요. 다 믿어요. 그러면 그걸 믿는 사람은 세상을 이긴다 그랬어요. 4절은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겼느니라. 어디로부터 난 사람? 하나님으로부터 난 사람. 하나님으로부터 난 사람은 뭐예요? 그리스도가 메시아고 나의 구원자라고 믿는 사람. 4번은 답을 줬어요. 그리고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다. 뭐요? 우리의 믿음이다. 예수 믿는 거요? 간단해요. 쉬워요. 내 걸 내려놓으면 돼요.
내 거 내려놓으면 돼요. 믿음이 뭐냐? 우리 기독교에서는 믿음은 바로 자기를 십자가에 못 박고 죽는 게 믿음이야. 믿음은, 기독교라는 신앙의 믿음은 결론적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못 박고 내 육신은 죽고 다시 사는 것이 뭐냐면은 부활의 신앙으로 우리가 사는 거예요. 그게 믿음을 가진 자는 무엇보다도 싸우고 물고 뭐 하더라도 탁 돌아서서 화해하고 손을 놓는 거, 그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거예요. 그거 안 믿는 건 다 가짜야. 이건 내가 얘기한 거 아니야. 다 가짜라는 거. 나를 세례준 우리 김영철 목사님 노상 성도들 놓고 말씀하는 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걸고 자기 뜻을 이루라고 하는 것은 가짜역 싹군 목사라고 그래요. 싹군 장로라 그러고 싹군 집사라 그러고 싹군 성도라는 거야. 그렇잖아요. 자기가 뭘 하면 자기 마음에 맞으면 하고 자기 마음에 안 맞으면 안 하고 이기주의. 응? 자기의 틀 속에서 나라고 하는 이 존재를 갖고 있는 거. 이것이 그 목사님이 그 말씀을 하시면서 계속 우리에게 메시지를 전했는데 5, 6년 동안에 목사님이 한 20여 명이 나왔어. 그 설교 다 듣는 목사님들이야. 우리 허광재 목사님부터 감리교 목사님 많으신데 제가 감리교에서 자랐어요. 그럼 그분 근본이 뭐냐면은 세상에 썩어질 것으로 해서 땅만 쳐다보지 말고 하늘의 뜻이 뭔가에 하늘을 쳐다보면서 세미한 음성을 듣기를 위하여 애써 기도해라 그랬어. 어? 그거 하나님을 쳐다보라고. 그래서 학교하면서 나는 하나님 그 목사님만 말씀을 듣고 그것이 참 진리요 그것이 옳다고 보기 때문에, 왜? 우리 하나님은 능력의 하나님, 있게도 하고 없게도 하는 하나님, 그분한테만 바로 서면 된다고 하는 이 신앙의 기본의 틀을 고등학교 때 쫙 그분 메시지를 들은 것이 오늘날 그걸 지키고 그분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생각을 하고 계속 해나오니까 이렇게 영육간에 축복해 주더라 이거예요. 믿음의 분량이 뭐냐? 자기 기분대로 예수 믿고 기분대로 교수 생활하고 그런 건 아니잖아요. 기분대로. 자기 십자가가 있고 자기의 하나님의 주어진 사명이 있어. 믿음은 결론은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내 인격과 내 명예와 모든 전체를 십자가에 묶고 배설물처럼 버릴 수 있는 것, 다 놓을 수 있는 것, 그게 믿음이에요. 그게 오늘 본문에 말하는 것이 예수께서 그리스도심을 믿는 자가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다. 무릇 하나님께로 난 자마다 세상을 이겼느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라.
우리의 믿음이라. 그건 뭐냐? 예수 그리스도가 내 메시아라고 하는 구주라고 하는 구원자라고 하는 것을 믿으면 내 것을 다 내려놓을 수 있고 나의 자아를 배설물처럼 버릴 수가 있는 거예요. 그거 못 버리는 거 가짜 목사래. 가짜래. 믿는다고 해놓고 안 믿는 거예요. 뭘 믿어? 나를 믿는 거야. 내 생각, 내 의지, 내 학문, 내 물질, 명예를 믿는 거야. 고린도후서 13장 5절에 보면 너희는 믿음 안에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너희 자신을 확증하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신 줄을 너희가 스스로 알지 못하느냐? 그렇지 않으면 너희는 버림받은 자라. 고린도후서 13장 5절에는 분명히 믿음이 네 자신이 예수 그리스도가 내 안에 있는가의 시험에 확증하라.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 나를 지속하게 붙들고 있는지, 예수 그리스도의 그 청결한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향하여 가지는 그 믿음이 있는가. 요한복음 16장 33절에 보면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가 내 안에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놓는 거 쥐고 있으면 안 된다 이거요. 하나님이 쓰시고자 할 때에 드려야 된다 이거. 드려야. 그게 믿음이래요. 예수의 이름을 걸고 자기의 뜻을 이루라고 이루는 어리석은 신학자, 어리석은 목사, 어리석은 신학도가 되어서는 아니 되는 겁니다 이거요. 음? 모든 것을 자기의 주어진 예수 그리스도가 머리가 되시고 예수 그리스도가 구원자가 되시는 그 예수님을 기초돌로 해서 믿음으로 그 갖는 그런 신앙관이 내 틀 속에 있어야 되는 거예요. 사람이 가정에서나 직장에서나 교회에서나 서로 의견 안 맞고 트러블이 있어요. 말다툼할 수 있어요. 세상말 싸울 수도 있어요. 그러나 돌아서서 내가 잘못했다고 하는 그런 고백이 있는 사람이 믿음을 가진 자지, 그 사람 보고 저주하고 그 사람 보면 돌아서고 목사의 세계에도 그러면 되는 건 아니다 이거죠. 여러분, 마음을 비워야 돼. 욕심 없는 사람이 어디 있어? 명예 싫고 돈 싫은 사람이 어디 있어? 그러나 돈에 매수가 된다든지 돈에 자기가 거기에 의지해서 산다든지 명예에 의해서 산다든지, 이것을 그 명예와 물질을 사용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이런 기초의 믿음이 돼야지, 그걸 굴림을 해서는 안 된다 이거예요. 이게 우리 생각을 바로 잡으면 이거는 노다지가 오는 거예요. 그것이 하루아침에 되는 게 아니야. 16년이라는 것을 이 물로다가 배 채운 장목사야. 그냥 오늘의 이 학원이 이루어진 게 아니야. 하나님은 그냥 물질을 초월하니까 물질 막 부어준 거예요. 명예를 초월하니까 명예를 줬어. 명예를 어떤 걸 초월했느냐? 대학 인가 받고 나도 박사인데 총장 할 수 있는데 국내 박사라 그게 안 되니까 나는 총장 하고 싶까 안 하고 싶까? 총장님 해보니까 좋지요? 하고 싶지만 초대 총장 줬어요. 2대 총장도 줬어요. 3대째 내가 총장 백석대 한 거예요. 응? 할 수 있지만은 스승님 어른부터 주는 거, 아깝지만은 하고 싶지만은 안 하는 거, 이게 믿음이야. 사랑하는 신학도 여러분, 자기가 아는 거, 내 틀 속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거, 학문에서 그 벗어나지 못하는 거, 머리로 아는 지식, 믿음은 온전히 예수 그리스도의 순종으로부터 이루어지는 거예요. 하나님의 성경의 말씀으로부터 신앙의 이 순종, 말씀에 순종하는 것부터 이루어지는 거예요. 아는 것과 믿는 것은 그리스도 그리고 믿음으로 사는 것 서로 다릅니다. 아는 것과 믿는 것, 아는 지식과 다릅니다. 착각하지 마세요. 오늘날 세계적인 신학자들이 그걸 착각하는 거예요. 자기가 성경 66권에 대해서 아는 것으로다가 믿는다고 생각하는 건 천만 말씀이요. 세계적으로 신학자들이 학문이 발전함으로써 유럽과 미국이 문 닫고 부패된 이런 세계적인 몰락으로 가는데 우리 한국에도 마찬가지. 신학자들이 몰려들음으로써의 성령의 물결이 불을 끄게 한 것이 바로 신학자들이 기도 안 하고 회개운동, 성령운동 안 하는 그런 신학생들을 만들었기 때문에 머리에 군림하기 때문에 오늘날 우리 기독교에도 어둠이 오지 않느냐 이거예요. 이건 우리 학교에 말하는 게 아니요. 전체적인 신학자를 말하는 거예요. 유명한 신학자, 책 많이 쓴 사람, 우리 한국에서도 많이 책 쓰고 많이 공부한 사람 기도하는 거 봤어요? 기도하는 거 봤어요? 기도하는 거 봤어요? 이 여름에 이 더위에도 그래도 우리 교수님들이 7, 8명이 산에 가서 기도하고 몸부림쳤어. 그런 분 교수가 있기 때문에 생명이 유지되는 거야. 100여 명의 우리 전임 교수가 있지만은 7, 8명의 그 영줄기 붙들고 몸부림치기 때문에 그나마 방백골이 오늘날 이렇게 우뚝 서게 되는 거야. 신학자들 이력서 보고 좋은 사람이 많다 그래서 착각하지 마세요. 절대 착각하지 마세요. 공부 많이 한 사람수록 예수 안 믿어요. 절대 안 믿어요. 자기 머리의 지식을 믿어요. 자기 권위를 믿어요. 예수를 가둬놔요. 자기 머리에다 가둬놔요. 하나님이 자기 머리에 갇힐 하나님이에요? 아니에요. 세계적인 신학자들, 한국의 신학자들, 이것은 오늘날에 내가 말하는 것은 험담하는 것이 아니라 40평생 신학자들과 이렇게 지내면서 보니까 아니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깨어 기도해야 되고 속지 말아야 돼요. 속지 말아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은 하나님의 말씀이 뭔가에 상고할 수 있는, 하나님의 뜻이 뭔가에 상고할 수 있는 이것을 가져야 세상을 이기는 보배로운 믿음을 가질 수 있지. 절대로 하나님을 메시아 내 구주라고 하는 구원자라는 것을 믿는다면 내 것을 내려놓을 수 있는 자가 되어야 되는 거예요. 누가복음 9장 23절에 보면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고 했어요. 내 자체를 부인할 수 있는 그 자가 믿음을 가진 자야. 십자가를 질 수 있는 그 사람이 믿음을 가진 자야. 영적인 지도자는 자기가 잘못했어도 잘했어도 모든 문제가 있을 땐 나로 인해서 이렇게 돼서 미안하다고 하는 자가 믿음을 가진 자야. 신앙을 가진 자야. 그게 목회자고 그게 주의 종이고 영적인 지도자야. 그렇지 않고는 아니라는 거죠. 믿음은 내 육체와 욕심을 십자가에 못 박는 것이 믿음이다. 이것은 뭐라고 사도 바울 선생님이 얘기했다고 그러는데, 사도 바울 선생님이 얘기했어요? 하나님께서 영감을 주어서 사람을 통해서 기록했다고 그랬죠. 그걸 믿는 게 믿음이야. 오늘날 한국이나 세계적인 신학자도 공부 많이 한 사람은 실질적으로 그걸 안 믿어요. 하나님의 계시라고 하는 걸 믿지 않아요. 하나님의 영감이라는 건 말은 해도 안 해요. 그 나라의 문화, 그 나라의 역사와 그것을 나열하고 있어요. 안 믿어요. 나는 내가 죽으면 영혼뿐 아니라 육신도 다시 산다고 하는 부활의 신앙의 원리를 여러분들한테 손에 쥐어주고 싶어요. 내가 죽고 십자가를 믿고 따르면 내 영혼이 살 뿐만 아니라 육신도 다시 부요하게 축복을 주더라. 이거는 내 간증이에요. 이것이 부활의 신앙의 원리고 또한 부활 신앙이 있을 때만이 예수님을 그리스도라 하고 고백할 수가 있는 것. 그래서 오늘 본문에 또 다시 말씀하면 예수님께서 그리스도심을 믿는 자마다 하나님께로부터 났다. 세상을 이기는 자는 하나님께로부터 왔다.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고는 누가 이길 수 있느냐. 3절에 보면은 또 뭐라 그래서 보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이것이니 우리가 그의 계명을 지키는 것이라. 그의 계명은 무거운 것이 아니다. 내가 지키려고 하니까 어렵지만 예수님의 같이 함께 산다고 할 때는 율법적인 계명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주의 계명을 지킨다고 하는 것은 내가 하려고 하면 어떻게 해? 성령님이 내 믿음을 보시고 함께 할 때 지킬 수 있는 거야. 그러니까 쉽다는 거야. 네가 하려고 하니까 어려운 거고, 어? 내가 하려고 하면은 어려워요. 그런데 하나님 해주니까, 어?
메시아라고 하는데 구주라고 하는 예수님을 믿을 때는 해준다는 얘기예요. 우리는 하나님의 그 계명을 지킬 때에 세상에 이기는 그 믿음을 가진 자. 그래서 우리는 힘으로도 능으로도 할 수 없지만 하나님께서 축복하신다고 하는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7장 7절에 보면 구하라 그러면 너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에게 열릴 것이라. 아멘. 구하고 찾았는데 얻었어요? 얻었어요? 그럼 또 두드리기라 문을. 그럼 열렸어요? 여러분 쉽게 얘기해서 집에 초인종 땡 눌렀는데 누구세요? 그러죠? 그 모르는 사람이 하면 문 따줄까 안 따줄까? 어? 그런데 주님께 막 부르짖고 문을 두드리는데 누구냐고 물으니까 모르는 사람이 문 따줄까 안 따줄까? 영적으로 하나님 앞에 교류하지 못하고 예수가 내 안에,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안에 영이 교류하지 못한 자에게는 아무리 구하고 아무리 문을 두들겨도 열리지 않는 거야. 어? 키도 있잖아. 키가 안 맞으면 열려? 키가 문이 안 맞으면 안 열리는 거예요. 예수와 나와의 영적인 교류가 있을 때에 문이 열리고 주여 주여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고 내 이름으로 이적을 행하실지라도 불법을 행한 자들아, 나하고 너하고 무슨 관계 있느냐 이거요. 아무리 목사 노릇하고 학원을 설립해서 이렇게 했다고 했지만은 내 속에 그리스도의 영이 없고 예수 그리스도를 신뢰하지 아니하고 내 자신을 신뢰한다고 하면 이것은 아무리 두들겨도 문은 안 열려. 무슨 이거 설립했다고 천국 간다 그러면 못 갈 사람 어디 있어? 응? 그게 아닌 거예요. 나를 믿지 아니하고 예수를 신뢰하고 예수님 앞에 절대적으로 맡기는 기도, 구할 때에 온 힘을 다해서 나의 모든 자본죄인까지 다 죄를 회개할 수 있는 것, 전부 의지 없어서 손들고 옵니다. 이 죄인 주님이 박대하시면 외면하시면 내가 어디로 가오리까? 이 죄인 피 흘리신 그 손으로 나를 받아주시옵소서. 내 그 주님 앞에 내 죄사함을 받기를 원합니다 하면서 하나님 앞에 부르짖고 애타게 할 때에 하나님께서 귀를 기울이시는 거예요. 그걸 들으시고 이루시는 거예요. 그것을 듣고 문을 살며시 따놓는 거예요. 어? 이 원리는 그냥 되는 게 아니야. 내 속에 전심전력을 다해서 나와 하나님의 관계에 영적으로 막힌 담이 없는 것은 내 육적으로 삶을 살면서 친구들과 가족과 모든 것이 담이 무너지는 것, 그것을 해결한 다음에 주와 함께 해결할 수 있는 그 믿음을 가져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무엇보다도 용서하지 못할 게 없고 무엇보다도 허물을 덮을지 못할 것도 다 허물을 덮는 거예요. 그게 믿음을 가진 자요. 응? 그거를 사랑하는 신학도 여러분, 이런 오묘한 신비의 하나님의 그 뜻을 기도 외에는 발견할 수 없어. 느낄 수 없고 체험할 수도 없어. 응? 그거를 체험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요한복음 14장 14절에 보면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무엇을 어떻게 사용하려고 구했느냐, 찾느냐, 다 구하면은 다 이루어주신대. 무엇이든지 이루어주신대. 그러면 우리가 그 목적이, 구하는 목적이 분명해야 되는 거예요. 썩어질 육체를 위해서 하려고 하느냐, 하나님의 나라의 뜻을 위해서 이 땅 위에 실현하기 위해서 쓰기 위해서 구하는 거냐, 이게 얼마나 중요한 거예요. 응? 그래서 요한 1서 5장 15절에 보면 주의 뜻대로 구하는 것은 이미 받은 줄로 알아라. 주의 뜻대로 구하는 거, 주의 뜻을 위하여 쓰기 위해서 하는 거. 우리 삶의 목적이 영적인 삶 속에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해서 하나님의 뜻을 구별하기 위하여 구하고 찾는 목적이 뚜렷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 삶이, 신학생들이 앞으로의 삶 목적이 하나님의 일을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신학생은 공부 열심히 해야죠. 학생이니까 기도 열심히 해야지요. 책 많이 봐야지요. 그러나 그 책이 근본이 되고 지식이 근본이 아니라 하나의 도구로서의 하나님의 일하기 위한 기초가 된다고 하면 내 속에 믿음의 실상의 영적인 하나님의 말씀이 지배하는 것이 그 틀 속에서 말씀을 받아들여서 내 지식이 이렇게 커져서 내 가슴의 신학이 되고 가슴의 학문이 되고 무릎의 신앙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가짜 목사, 가짜 교수가 안 되는 거예요. 요한복음 6장 63절에도 살리는 것은 영이요 육은 무익하니라. 내가 너에게 이른 말은 영이요 생명이라고 했어요. 왜 육이 무익합니까? 영이 아까 얘기했죠. 영이 살아서 나를 지배할 때에 육도 더불어 축복이 있는 거예요. 영이 내 삶 속에 지배를 받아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 속에서 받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욥기 32장 8절에 봐도 그러나 사람의 속에는 영이 있고 전능자의 숨결이 사람에게 깨달음을 준다 그랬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 내 심장 속에서 있을 때에 전능자의 숨결이 나의 깨달음을 줘서 그 깨달음 속에서 하나님 앞에 가르치고 하나님 앞에 말씀을 선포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흔적을 남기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거 아니고는 목사 될 필요가 없어. 목사는 뭐예요? 교수님들이 막 한 거 그거 녹음하고 필기해가지고 설교 준비해서 설교하고 싶을 거야. 소용없어.
그걸 가지고 그 말씀 속에서 여기서 주시는 하나님 말씀, 학문적으로 여기서 성경을 비춰서 해주는 교수님들 가지고 거기서 기도하면서 다시 하나님의 세미한 음성 듣고 거기에서 다시 받아서 써서 생명 있게 말씀을 선포하는 주의 종이 돼야 되는 거예요. 책 보고 설교집 보고 설교한다? 그거 배운 거 가지고 한다? 그러면 이 신학자들, 수많은 신학자들이, 일류대학 나오고 세계적 신학자들이 왜 목회를 못했느냐 이거요. 그 속에 그리스도의 영이 없기 때문에, 하나님의 깨우침과 다스림이 없기 때문에, 응? 목회가 안 되는 거예요. 설교는 할 줄 알지, 논리적으로, 체계적으로, 이론적으로 그 속에 생명이 없기 때문에 성도들의 가슴을 회개와 용서의 메시지가 못 되는 거예요. 윤리와 도덕책으로 끝나는 거예요. 공부 많이 한 사람이 무릎 꿇고 하나님 앞에 간절하게 눈물 흘리면서 자기를 회개하고 내 하나님의 속성과 본질에서 영적인 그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고 갈망할 때 하나님이 문을 안 열어주겠냐고요. 두들길 때. 그분들이 능력을 받으면, 여기 있는 신학자들이 능력을 받으면, 에? 한국 기독교가 성령의 물결이 안 하겠어? 초창기 때에 이런 신학자들 없었어. 전부 무인가식 신학교, 성경학교에서 다 어른들이 전부 성경 공부해가지고 이 성경책 하나가 산골짜기 가서 기도하고 몸부림치고 대형교회 다 이런 분들이 다 그런 분들이야. 신학자들이 와서 막 한자라 이 말씀을 보고 또 보고 또 보고 또 보고 거기에서 하나님의 말씀에 새김질해서 다시 받아갖고 말씀을 선포할 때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났어. 교회가 역사에, 우리 교회사적으로도 이렇게 초계파적으로 부흥이 됐어. 잠언 4장 23절에 받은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켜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라. 네 마음을 그리스도의 인격으로 말씀을 지배받을 때에 그 말씀 속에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근원이 여기서 나온다고 했어요. 사랑하는 우리 신학도 여러분, 마음을 지키기 위해서는 성령을 받아야 되는데 그냥 성령만 아니고 무릎을 꿇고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기도 없이는 이런 유가 없다 그러는 것이 뭐예요? 하나님의 능력을 받아야 되는 거예요. 오늘날 신학자들이 왜 능력을 못 받느냐 이거예요. 자기의 그리스도의 마음을 갖지 못하고 자기의 육적인 썩어질 것을 의지하고 거기에 거짓된 그런 것을 자기가 우상화시키니까. 우상이 딴 거 아니에요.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게 우상이야. 간단한 거예요. 우상이 내 자신이 우상이 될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보다 나를 더 사랑하면, 하나님보다 돈을 더 사랑하면, 명예를 더 사랑하면 그게 우상이야. 여러분들이 이것을 잘 아시고 여러분 마음을 지켜서 생명의 근원을 하나님께로부터 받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성령 충만한 자가 되고, 그래서 모든 일에 있어서 하나님 앞에 나와도 들어와도 복을 받는 우리 신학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